홍구님 너 또 왔냐? 어떻게 괴롭힐 거냐고 물어보시는데, 아니 뭐 괴롭힌다기보다는 노는 거죠 같이. 예. 그래서 오늘 어떻게 괴롭힐 거냐면, 미용실에 어디 있다 그러거든요. 머리 염색하고 있다 그랬는데 일단 미용실마다 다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여긴 아니고. 아 근데 사전에 협의가 안 돼 있어가지고 진짜 리얼로 가는 거거든요. 아, 샛별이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어디 있는지 알아? 아, 2층이라고? 아, 네, 너무 어렵게 찾았구나. PC방 갔던데 2층. 아, 바로 여기였네. 아, 근데 방송 키고 갑자기 들어가면 좀 되나? 다 있네. 아, 진짜. 아, 계산하고 있어요, 지금. 아, 씨. 아, 쟤랑 그냥 롯데리아나 가야 되겠다. 롯데리아 여러분들 폴더버거 나왔다고 하던데요? 우리 폴더버거나 먹으러 가야 되겠다.
뭐 하는 거예요?
어? 아니, 좀 가서 갈굴라 그랬더니 다 끝났네, 오니까. 아, 왜 너가 원하던 색이 안 나왔어?
여기를 탈색을 했는데 밑에 탈색이 안 된대. 머리가 너무 상해서. 근데 탈색을 안 해도 색깔이 나올 거래. 그래서 여기 탈색만 했어요. 그래서 탈색하고 약을 발랐는데 여기가 아예 안 먹었어.
야, 일단 그건 됐고 기분이나 풀러 가자. 롯데리아 가자. 롯데리아에 폴더버거 나왔대. 폴더버거 먹으러 가자.
아, 접습니다 그거?
어.
보고 접어요? 아, 네.
7월 1일부로 롯데리아 버거 접습니다.
아니, 저거 먹을 기분이 아니에요.
야, 근데 폴더버거 아무데나 다 팔아?
나 집에 갈래.
어? 아, 뭘 집에 가야. 야, 어차피 달라질 거 없다니까. 어떡하냐. 그냥 이 상황을 즐겨. 그렇다고 뭐 쇼컷 할 거야? 아니잖아. 아, 빨리빨리 오세요 진짜. 제 왼쪽으로 쓰세요. 오른쪽 불편하니까. 통키 누구냐고요?
홍키 파이팅!
야, 같이 가. 안녕하세요. 폴더버거 주세요. 세트로 2개 주세요. 아, 2개 시켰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저희가 롯데리아 매장에 와가지고 우리 신제품 출시 언제 했지 이거?
오늘.
아, 오늘 했어? 따끈따끈하구마이. 오늘 바로 이제 한번 저희가 먹어볼게요. 니들만 먹냐? 샛별이도 불러라? 미안한데 오늘 샛별이들 삼겹살 먹는데요.
아, 나도.
양해 진짜. 출근 몇 시 했어?
그럼 나 출근 몇 시인데? 홍구 두세 시까지 시키잖아요.
머리 망한 거 기분 나쁜 거 왜 나한테 풀어 자꾸.
내가 언제요?
근데 어때요 요즘 저희 회사 생활?
그냥 그래요. 나왔네.
왜냐하면 왜 그냥 그런지 알아요? 왜 그냥 그러냐면 맨날 맛있는 거 먹고 맨날 놀러 가고 이게 일인데.
뭐라고요?
아니.
뭐라 그랬어요?
나 우리 처제 노고에 항상 감사하다고요.
정답!
자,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비주얼 먼저 보여드릴게요. 비주얼, 와, 뭐야 이거. 와, 이거 봐봐.
피자요?
이거 그냥 피자 안 자른 거 반으로 접은 거 아니야? 일단 안에 들어가 있는 거부터 볼게요. 자, 일단 내용물은 이게 뭐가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양파랑 양상추 보이고요. 파도 들어가 있는 거 같고, 뭐지?
치킨이니까 치킨.
아, 치킨. 약간 닭가슴살 쪼개놓은 거 같고.
이렇게?
먹어볼까요?
됐어요? 난 치즈 스틱부터.
이거는 일단 한 입 먹어봤는데 이건 햄버거 맛이 아닌데? 식사로 하냐고요? 리뷰를 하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뭐냐 그러면 약간 피자 반으로 접었는데 뭔가 부족해. 존나 오묘한 맛인데? 그러니까 맛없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아까 내용물 보여드렸을 때 존나 짬뽕이요. 이거 봐봐. 이거 존나 짬뽕이란 말이에요. 짬뽕 맛 나요 진짜. 짬뽕 볶음맛? 빵이 존나 두꺼워서 양념 맛이 나야 되는데 빵 맛이 반이야. 그러니까 피자인데 빵이 존나 두꺼워. 그런 느낌? 이건 좋다. 아, 아니 리뷰하기에는 양이 너무 부족해서 하나 더 시켰습니다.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좀 그런 건 있다. 무슨 맛일까 하고 먹다 보니까 끝났어.
<laughs> 평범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래도 뭔가 먹고 싶은. 했는데 광고 바뀌었어요. 갑자기 욕을 존나 써요. 그러면 당연히 아, 굴러지 버거 새끼. 아니, 아프면 안 돼, 롯데리아. 아니, 물어.
근데 빵이 너무 두껍다. 그냥 이거는 그 맛이에요. 불고기 피자 두 개를 이렇게 접어서 먹는 맛.
응.
먹어봐요. 똑같죠?
어, 진짜. 아, 근데 빵이 너무 두꺼워. 피자는 좀 얇잖아, 그래도.
아, 그러니까 내가 두 개를 겹쳐서 먹는 맛이라고 하죠.
응. 아니야, 근데 피자는 두 겹 겹쳐 먹어도 빵이 두 배가 되는데 그 대신 내용물도 두 배가 되잖아. 근데 이거는 내용물이 한 배야.
이거 그 피자 맨 끝에 두꺼운 거 있죠?
응.
그거 먹는 그 빵을 먹는 거 같아.
어? 다 먹으라고? 아니, 나 배불러. 나 배부른데? 아니, 너 먹어.
형부도 이거 부피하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뭐. 아, 뭔가. 아, 이거 패티 얇게 해야 돼. 이게 7,600원이에요, 세트로. 근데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국밥 두 그릇이잖아. 이거 좀 안 맞는데, 가성비가. 이거 4,000원, 한 900원 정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4,000원?
아, 일단 여러분들 비프버거 일단 저희가 먹어봤는데요. 아, 진짜 좀 많이 화가 나요. 출시 첫날이니까 그래도 뭔가 좋은 개선점을 찾아서 조금 더 맛있는 그런 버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맛이 없는 건 아니, 그 맛이 없다라고 표현하기 좀 그런데 그냥 사서 먹는 느낌?
그러니까 그냥 각자 입맛이 다 다르긴 하지만 저희 <laughs> 입맛엔 맛이 없었어요.
응. 와, 너 진짜 근데 팩트 세게 날린다.
왜요?
어? 그냥 빠꾸 없이 날리네.